안녕하십니까. 호호척추관절의 김준호입니다. 정형외과를 찾고 계시는 환자분께 오늘은 병원 간판 어떻게 이해하면 될지에 대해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요새는 병원이 참으로 많습니다. 정형외과에 통증 클리닉에 재활의학과도 있고요. 심지어 한의원에서도 정형외과 진료를 본다고 광고하고 있습니다. 의원이니 병원이니 워낙 많고 어디를 가야 할지 모르겠을 정도입니다. 한번 병원에 가면 사람은 왜 그리 많은지 의사 얼굴은 잠깐 보고 여기 가세요, 저기 가세요, 이것 찍으세요, 물리치료 받으세요, 약 받으세요, 내가 치료를 제대로 받고 있는 건가, 그 이전에 내 진단이 뭐지 하는 의문이 들게 만드는 요새 병원들. 한번 제가 의사로서 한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의원이랑 병원의 차이가 뭔가요? 입원 병상수의 차이입니다. 의료법에 의거하여 입원 병상 30개 이상은 병원입니다. 그 밑으로 29개 이하는 싹 다 의원입니다. 환자분들이 많이 가시는 입원 불가한 병원들은 사실 의원인 겁니다. 그런 병원들은 간판에서부터 의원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간판을 보고 여기가 병원이라 쓰여 있는지 의원이라 쓰여 있는지에 따라 입원 병상이 몇 개쯤 되는지 가늠이 가능하신 겁니다. 그래서 의원들은 건물이 한두 개 층 정도 쓰고요. 병원들은 대개 건물의 3개 층 내지 4개 층 이상을 씁니다. 물론 완벽하게 나누어지지는 않습니다. 의원들 중에 29병상 마련해 놓고 진료를 보는 곳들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어느 의원이 의사가 무슨 과의 전문의인가, 이걸 많이들 궁금해 하십니다. 의원 이름 바로 앞에 전문 과목을 붙이려면 그 전문 과목의 전문의가 없으면 붙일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참 정형외과 의원의 경우 의원 앞에 정형외과가 붙죠. 이건 의원에 정형외과 전문의가 없을 경우 붙일 수가 없습니다. 제가 정형외과 전문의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따라서 간판을 보고 의원이라는 문구 앞에 무슨 과가 붙는지를 보고 아, 저 의원은 무슨 과 전문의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의 함정이 있는데요. 간판 내지 안내판에 진료 과목 땡땡 하고 이러저러 과들이 붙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 과의 전문의가 아니라도 진료 과목 땡땡 옆에 무슨 과든 얼마든지 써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건 의료법상 의사 면허를 가지고 있기만 하면 어떤 진료든 보더라도 법적으로 허용이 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정형외과 전문의가 세운 의원도 진료 과목에 소아과, 핵의학과, 비뇨기과, 피부과, 성형외과 등등 다 나열해도 법적으로 허용이 되는 부분입니다. 제가 그 분야의 임상 경험이 얼마나 있든지 간에 말이죠. 다시 말해 포털 사이트 지도 등에서 정형외과로 검색해서 나오는 곳이라고 해서 정형외과 전문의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진료 과목에 정형외과만 삽입해 놓으면 검색되어 나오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이름이 땡땡 의원이라고 되어 있는 곳을 봅시다. 간판 아래 시트지로 진료 과목, 정형외과, 마취통증의학과, 재활의학과, 신경외과라고 써놓았다고 합시다. 이곳은 전문의가 있는 곳이 아닙니다. 일반의 의사가 진료를 보는 곳입니다. 일반이라 함은 레지던트 4년 과정을 끝마치지 않은 의사를 일컫습니다. 진료 과목에 이러저러한 과들이 나열되어 있지만 그중 한 과도 수련의 과정을 거치지 않은 것입니다. 만약 전문의 자격이 있다면 의원 앞에 진료 과목을 빼놓을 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땡땡 정형외과 의원 내지는 땡땡 재활의학과 의원 등으로 했었을 것이기 때문이죠. 근골격계 통증 질환으로 정형외과를 찾으시는 분이라면 대학병원에서 다양하고 전문적인 임상 경험을 하고 또한 현직에서 임상 경험을 쌓은 정형외과 전문의에게 진료를 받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제가 물론 정형외과 전문의라서 하는 말만은 아닙니다. 요즘은 네이버 다음 같은 검색 포탈에서는 병원 이름 검색 시 정형외과 전문의가 있는지 몇 명 있는지 등도 검색이 됩니다. 또한 네이버 지도 검색에서는 전문의 필터가 새로 생겨서 정형외과 전문의가 있는 병원을 좀 더 찾기 쉽게 해주기도 합니다. 따라서 정형외과 전문의에게 진료를 받고 싶으시다면 이것을 활용하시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호호척추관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